두 개씩 싸 먹습니다. 싸
세 개씩 싸 먹습니다. 음, 이래서 잘 맞아.
싸울 일이 별로 없어. 아마도. <laughs> 오늘도 사이좋게 시작!
오늘도 사이좋게 시작! 저희가 하모 샤브샤브 먹어봤거든요, 갯장어. 근데 회를 먹을 수 있는지 몰라가지고 농라에서 급하게 구매를 했습니다.
이름하여 하모회, 갯장어회입니다. 그리고 이 친구는 갯장어가 아니라 붕장어입니다. 바다장어가 두 종류가 있어가지고.
근데 저희가 진짜 좀 기대가 돼요. 안 하고는 먹어봤는데 요거 요 놈은 안 먹어봤거든요?
네, 이 친구가 안 하고입니다. 먹어볼까? 괜찮아?
그렇죠.
뭐부터 먹고 싶어? 나 회부터.
요거 회.
그래.
회를 그냥 먹어봐야지.
얘는 구이용 소스, 얘는 회용 소스입니다.
왔어.
아, 안돼 안돼 안돼. 마그즈부터.
음!
오늘의 마그즈 술고래. 제가 한때 술고래였습니다.
푸! 저는 진락어예요. 짠!
아, 맛있는데?
맛있는데?
처음에 약간 레몬 향이 살짝 나.
얘 그냥 괜찮지?
음, 음,
그냥 약간 화이트, 카스 요런 느낌. 향이 안 섞여 있어.
음. 회부터 먹어봅시다.
자, 이게 하모회래요, 하모회.
하모, 하모.
음, 짠득짠득해.
잔뼈들이 있고요.
뼈 싫어하는 일 인.
음, 약간 새꼬시 느낌이 살짝 나면서 뼈가 억세지 않아서 그래도 잘 씹히고,
회는 그냥 녹아요, 약간. 진짜 부드럽고 고소해.
음, 음. 부드러움 속에 쫄깃함이 있달까?
또 요래요래.
싸먹으면 진짜 맛있겠다. 서로 싸줄까?
아니?
그런 로망 없어?
응.
알았어. 제가 더 좋아하는 것 같아요, 아무래도.
<laughs>
사랑의 갑을관계라고 할 수 있죠.
아니에요.
<laughs>
음.
야채랑 진짜 잘 어울린다, 그지?
음. 사이가 또 잘 씹혀. 아, 야채랑 씹다 보니까.
음. 그래서 많이 신경 쓰이지 않아. 딱 좋아.
음.
그리고 이 맥주가 만약에 들어간다면 이것은 최고일 것 같아.
음.
아, 짬장이랑 이렇게.
아. 음. 음. 어디 한번 얘가 맛있는지 얘가 맛있는지 볼까?
음. 보자 보자. 복분자 소스, 흑마늘 소스, 흑마늘. 음.
아, 그럼 뭐부터 지금 흑마늘부터 가보자.
그래서 아, 둘 다 흑마늘부터 가자.
야, 짠.
누가 구웠니?
음.
누가 구웠냐고. <laughs> 아, 데리야끼 같아.
소스도 진짜 맛있다. 음.
나 아무래도 붕쪽인 것 같아.
난 그냥 구이 쪽인 것 같아. <laughs> 아, 너무 맛있는데?
그냥 겉바속촉 아니야?
음.
<laughs> 기분이 좋으니까 짠, 짠.
아,
아, 아 이거 진짜 미쳤다.
아, 행복하다.
분자 이렇게 찍어가지고 짜자잔 짠.
음. 근데 얘네 둘 다 복분자라 해서 복분자 향이 막 나진 않아.
그냥 약간 양념 소스? 데리야끼 소스 그런 느낌이 나요. 일부 첨가가 돼 있나봐. 근데 맛있어. 아, 너무 잘 어울려.
그러니까
미쳤다. 어? 이건 뭐야?
이게 당조고추라는 거래요. 그래서 먹어보려고 사왔어요.
당조. 음.
음.
씨가 상당히 없어요. 달아.
아, 너무 행복하다.
나 쌈장이랑 먹는다. 음, 너무 고소해.
음.
갯장어, 붕장어 둘 다 괜찮은데?
그러니까 이 회는 또 회만의 고소함이 있어.
음.
아, 맛있네.
깻잎도 있네. 나 깻잎 좋아.
저희 첫 끼예요.
미쳤어요, 아주. 음. 이걸만 위해서 참았어요. 깻잎. 둘 다 모든 쌈에 어울릴 만한 그런 맛이야.
그러니까.
음. 이것은 케일.
와, 깻잎 미쳤네.
두 개씩 먹어도 돼. 좀 작은데.
허락할게.
올. 두 개씩 싸 먹습니다. 하하하. 하트, 하트, 자기 하트. 하트 싸는 줄까?
음, 세 개씩 싸 먹습니다.
매야? 소스 안 넣었어, 소스. 아, 소스 그렇게 찍어 먹어, 자기는?
음.
와, 그것도 괜찮다. 서로 주자.
아니야, 아니야.
너무 행복해, 지금. 자기 이거랑 이거 중에 뭐가 더 맛있어? 이거? 난 이거.
음. 진짜?
음.
우린 이래서 잘 맞아.
싸울 일이 별로 없어. 아마도. <laughs> 간장 하모쌈. <gasps> 간장에 찍어 먹어봐라. 맛있다, 간장도.
진짜?
얼핏 느끼면 새우살을 먹는 것 같아. 그런 탱탱함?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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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장 잘 어울린다.
잘 어울리지, 그지? 꼬리.
아! 아니야, 그거 내 거야.
자기 원래 꼬리 안 좋아하지 않나?
아, 내가 언제 안 좋았대?
데리야끼 이번에. 이건 돈나물입니다. 이거 많이 먹고 돈 많이 벌어야지. 우와! 아, 꼬리 아, 두 개 먹은 줄 알았네. 진짜 놀랐네. 진짜 너무 놀랐어.
큰 거 먹었다.
아, 큰 거? 아, 그 정도 양보할 수 있지.
음, 꼴 맛있는데?
그래.
여기에 진짜 스태미나가 있어?
내가 듣기로 그거 미신이라고 들었어, 진짜.
그치?
근데 왠지 먹고 싶어져. 이렇게 듬뿍, 와. 이번엔 초고추장에 자기처럼 한번 먹어볼게.
훨씬 편해.
아, 훨씬 편해. 와, 이렇게. 음.
아, 진짜 행복하네, 오늘.
비릿함이나 약간 그런 게 안 나.
음, 음.
너무 좋아. 먹기 편해, 그래서.
어? 이제 얼마 안 남았네?
음!
원래 인생 화끈하게 즐기는겨.
나도 화끈하게 즐겨?
아까, 아, 에이, 그, 에이, 에이, 두 개씩. 어허, 잠깐 몇 개 남았어, 지금.
음, 이거 내 거.
잠깐만. 하나, 둘. 아! 이건 한 조각이야, 원래.
뭘 한 조각 같은 소리하고 이게 무슨 한 조각, 이게, 이게 한 조각, 이게 한 조각, 두 조각.
한 조각! 이거 뺏기기 전에 얼른 먹어야겠는데? 저 남은, 아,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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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건 아니지, 그건 아니지. 아, 지금 마무리를 뭘로 어떤 소스로 해야 할지 진짜 상당히 고민돼, 지금.
나 이거.
아, 나 진짜 못 고르겠어. 여러분이 골라주십시오.
결정장애.
쌈장으로 먹으라고요? 알았습니다. 쌈장이랑 먹어봤어?
음.
먹으면은 장어의 고소함이 올라와. 자, 원래 소스에 가리거든, 살짝.
음. 음.
가렸던 고소함이 싹 올라와. 짠!
짠.
아, 근데 제가 착각한 게 하나 있어.
뭔데?
착각한 게 뭐냐면 구이용 소스를 이렇게 먹어도 된다 이 말이야.
음.
이렇게 먹어.
음. 이렇게.
음, 살짝 안 어울리네. 살짝 부조화가 느껴져.
맞아요. 약간 그래.
음, 음, 쌈장이 훨씬 맛있어.
이제 하나 싸줄까?
어, 그래.
기다렸지? 이때만을?
음, 기다렸지. 오케이. 음, 음, 뭐냐?
맛있어? 어, 무슨 향이 나. 야채향.
<laughs> 그래? 야채니까 야채 향이 나지 않을까?
<laughs> 음. 야채향이 너무 진하게 나.
음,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꽂는 거야, 이렇게.
음.
어때? 어?
미친 것 같아. <laughs>
이렇게 해가지고. 음,
저희가 요즘 야채를 진짜 안 먹거든요. 그래서 이번 기회에 야채를 많이 먹어보았습니다. 음.
소화가 잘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맛있게 먹었습니다.
네.
저희가 진짜 하모회는 기대를 솔직히 안 했거든요. 막상 먹어보니까 진짜 <laughs> 맛있어요.
회로 먹어보니까 갯장어의 고소함이 좀 더 많이 느껴져서 되게 만족스러웠어요.
음.
갯장어 대 붕장어. 저는 갯장어가 좀 더 맛있습니다. 네.
아, 안 하고도 진짜 고소했던 걸로 기억해, 난.
아?
이게 장어하는 게 되게 회로 먹으니까 진짜 맛있어요.
응. 아, 맛있어요. 아무튼.
이 뼈에서 나오는 고소함이 진짜 느껴지고, 근데 솔직히 구워 먹는 게 더 편하고 맛있긴 해요, 솔직히.
네.
근데 회 중에서 따져보자면 장어회가 되게 맛있구나.
맛 많이 유명하진 않지만 정말 먹을 때 행복한 쌈이랑 싸먹어도 맛있고.
음. 음. 하모회도 되게 비쌀 줄 알았는데 거의 한 오백 그램 이만 원 주고 샀으니까 저희 이만큼 반만큼 또 나, 남아있거든요.
네.
그래서 여러분도 꼭 사서 힘을 내보시길 바랄게요.
네. 힘을 내고 싶을 때 회 이만 원, 그리고 구이 만 원, 이 단돈 삼만 원에, 단돈이라긴 좀 비쌀 수도 있지만 아무튼 삼만 원에 이런 큰 보양식을 얻고 갈 수 있다는 점 <laughs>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구이는 기본적으로 뼈의 질감이 전혀 느껴지지 않았고 너무 부드러워요.
너무 부드럽고 너무 고소하고 너무 바, 겉바속촉.
자, 그럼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구독, 좋아요, 댓글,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내일도 사이좋게 지내자요.
내일도 사이좋게 지내자.